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주번 누구예요? 칠판 깨끗이 안 지워요? 깨끗이 지워주시고요. 이진기 선생님입니다. 중요한 내용이니까 오늘은 좀 써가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온유 멤버십 모집이 오늘의 주제라고 볼 수 있어요. 온유 멤버십 모집. 온유 멤버십 모집을 하려면 첫 번째, 공개방송 우선 참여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야. 이게 굉장한 거라고 나는 생각하거든. 공개방송이 언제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지만 우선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한 거라고 생각해. 여러분이 이 멤버십에 가입하게 된다면 그 누구보다 먼저 공개방송에 와서 온유를 볼 수 있다는 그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지. 자, 두 번째. 질문. 아니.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. 자, 멤버십 전용 컨텐츠 시청이 있어. 컨텐츠 시청. 전용 컨텐츠가 뭐냐? 보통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온유의 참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야. 자, 세 번째. 이게 3번인데 사실 1번으로 두고 싶었지만 방송에서는 많은 대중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우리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건 요 3번 공연이라는 거지. 선예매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야. 이거는 별표 쳐줄 만하지. 사실 선예매 기회가 없다면 모두가 다 한 번에 똑같은 동시대에 달려들어서 좌석을 구해야 되는데, 이 선예매 기회, 요건 굉장한 거라고 생각해. 나도 사실 티켓팅을 해본 적이 있지만 선예매 기회가 없었을 때 내가 파고 들어가는 건 쉽지 않았어. 자, 요 3번 꼭 잘 체크해주고, 자, 네 번째, 팬클럽 실물 회원카드가 또 있거든? 그걸 오늘 찍고 있어. 그걸 여러분께 제공한다는 거야. 자, 4번. 너무 크게 써서 밑에 내려가서 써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줘. 실물 회원카드. 요 착장으로 된 모습을 더 볼 수 있다는 거야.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설명을 하는 것 이외에 여러분께 줄 수 있는 컨텐츠가 많다는 거지. 마지막으로 이게 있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. 요게 뭐랬다? 멤버십이었다. 요 멤버십을 달성한다? 그러면 카드 키트가 나오는 거야. 카드 키트. 카드 키트가 뭐냐? 괴도 키드 뭐 이런 거 아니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온유의 모습을 차곡차곡 찍어둔 굉장히 예쁜 카드 컬렉션이라는 거지. 요걸 모아두면 또 나중에 재밌을 수 있어. 이제 마무리를 할 예정인데 혹시 질문 있나? 없나? 있을 거라고 생각 안 했고, 온유 멤버십 정말 중요하니까 이건 한 번씩 꼭 체크해 보도록 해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나중에 봐. 잘 지우고.
아! 깜빡하고 그냥 갔는데 이게 모집 일정이 있어. 7월 1일부터 28일까지야. 이것도 내가 써주고 갈게. 7월 1일부터 28일까지 진행된다는 거지. 한 달간 시간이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하고 사랑하고.